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2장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2장 14절부터 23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으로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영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 징계를 주십니다. 징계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징계를 주시고 그 징계를 통해서 고통을 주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징계와 또 고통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들이 잘 아는 말씀이죠. 욥기 23장 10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순금같이 되어 나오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찾아온 고난과 고통, 어떻게 해석하시고 계시는지요? 세상 사람들은 고난과 고통이 자신에게 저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성도는 고난과 고통이 나에게 주어졌다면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하고 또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고난을 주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고통이 따라온다. 이것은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자녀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반역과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내 이스라엘을 다시 당신에게 돌이키시겠다고 지금 선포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회복이 어떤 회복인지, 징계와 고통이 있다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들 향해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회복은 첫 번째로 사랑의 회복입니다. 우리 2장 14절도 함께 같이 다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남편이신 하나님, 이 호세아를 통해서 고멜에게 적극적으로 아내에게 다가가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만나게 됩니다. 아내된 이스라엘을 타일러 거친 들로 나가서 거기서 위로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 내가 그를 타일러라는 이 단어의 뜻을 보면, 타일러의 단어의 뜻을 보면 유혹하거나 속여서 설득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마음의 미혹을 당해서 다른 신을 섬길 때 자신 스스로 돌이킬 의지가 없는 그 상대방을 향해서 꿰어서 데리고 간다. 다시 말하면 자발적인 것이 아니라 강권적으로 데리고 나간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디로 데리고 가서 위로하신다고 오늘 이 14절에 나오고 있습니까? 거친 들, 바로 이 광야를 말하고 있습니다. 거친 들 광야는 어디입니까? 이스라엘에게 출애굽에서 나온 이후에 40년간 지냈던 장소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언약을 했던 장소가 바로 이 거친 들 광야라는 거예요. 다시 시작하도록 인도해 주시는 장소가 바로 이 거친 들, 이 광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출애굽 사건과 같이 강권적인 은혜와 강권적인 능력을 다시 시행하셔서 이스라엘을 제2의 출애굽을 통해 이스라엘을 새롭게 하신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셨는지 우리 15절을 함께 같이 다시 또 읽어보겠습니다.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예, 이 광야에서 베풀어 주셨던 만나와 구름 기둥, 그리고 물을 주고 샘물 나게 하시고, 그렇죠. 이러한 모든 이 은혜처럼 마른 땅에서 이 거친 들에서 바로 이 포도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의 가장 중요한 오늘 이 말씀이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시겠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아골 골짜기는 죽음의 골짜기인데 거기서 소망의 문을 삼아 주시겠다고 지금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아골 골짜기가 어떤 곳입니까? 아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심판을 받았던 장소입니다. 불순종으로 아간과 그의 일족들이 그 골짜기에서 심판받았던 장소. 그런데 그곳에서 포도원을 회복시켜 주시겠다. 소망의 문을 삼아 주시겠다고 지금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사랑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겠다는 강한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의지의 뿌리는 출애굽 시절 이스라엘이 누렸던 신혼 때의 사랑과도 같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그 사랑을 다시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고 그 사랑을 기억하시며 이스라엘에게 또 오늘 우리에게 지금 약속의 말씀으로 삼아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회복은 사랑의 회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이 회복은 결혼 관계의 회복이라는 거예요. 호세아 2장 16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른 남자에게 눈을 돌려 결혼 관계를 깨뜨린 이 창녀 같은 고멜이, 이스라엘이 그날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당신이 진짜 내 남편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고멜은 남편이 호세아를 향해서 내 남편입니다 라고 부를 자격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 여인입니다. 자신이 저지른 과거의 추악한 행위를 생각한다면 도저히 남편을 이 머리를 들어서 얼굴을 대면할 수 없는 그러한 처지가, 그러한 상황이 바로 이 고멜에게, 이스라엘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를 상징하는 호세아가 먼저 음행한 이 고멜에게 손을 내밀어 준다라는 의미예요. 죄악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손을 내밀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돌에 맞아 죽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이상할 것 없는 이 고멜을 광야로 데리고 나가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죄책감에 빠져 있는, 죄에 빠져 있는 이 고멜을 도리어 위로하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결혼 생활이 망가져버린 고멜과 호세아이지만 그 결혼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신부인 우리, 망가져버린 우리의 모습 가운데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망가진 결혼 관계가 회복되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잘못한 사람이 싹싹 빌면 해결이 됩니까? 예, 여러분 어떻게 돼야 되죠? 예, 잘못한 쪽이 없는 그 배우자가 손을 내밀면 문제가 간단하게 해결되어 있습니다. 예, 해결 방법은 잘못하지 않은 배우자가 먼저 손을 내밀어주고 그 잘못을 덮어주고 자유롭게 해주면, 그 상대방을 품으면 그 문제는 해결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을 남편이라 부르기 위해서 바알들을 제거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우상을 제거하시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문제의 근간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내 바알은 나의 주인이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주인이 누구인지 다시 말씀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네 남편이 누구인지, 네가 섬겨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 확실하게 말씀하시면서 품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징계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이것은 고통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품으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백성이 주인 삼은 모든 것을 버려서 그 자리를 다시 되찾으시겠다고 하나님의 강한 의지를 지금 약속의 말씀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를 회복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18절에 보시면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예, 이 말씀을 들으면서 결혼 서약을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보통 우리 클래식하게 결혼 서약하잖아요. 예, 나는 당신을 아내로 남편으로 맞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즐거울 때나 병들 때나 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면서 죽음이 우리를 갈라 놓을 때까지 언제나 함께 할 것입니다 라고 서약하는 결혼 서약을 아마도 이 크리스찬 문화에서 결혼하셨다면 이런 서약들을 하셨을 것입니다. 예, 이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를 회복해 주시는, 그러면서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땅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이 18절 이 후반부에 보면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이 마음 놓고 살도록 하나님이 땅에서 전쟁을 없애버리겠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평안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 평안을 누릴 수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지켜주실 때에 가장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고 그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믿음을 가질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떻게 돼요? 폭풍 가운데 평안을 누리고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회복은 사랑의 회복입니다. 또한 결혼 관계의 회복이며 중요한 이 세 번째 은혜의 회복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19절, 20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이미 호세아와 고멜은 결혼한 상태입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는 그의 백성이고 그의 하나님이 되셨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장가들겠다라고 말하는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이전의 모습과는 다르게 완전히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골 골짜기를 소망의 골짜기로 또 소망의 문이 돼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골 골짜기 바로 이 이스라엘을 상징하죠. 이스라엘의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하나님이 흩어놓으신다라는 의미가 있고, 하나는 하나님이 새롭게 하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하신 겁니다. 흩어놓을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회개하고 주님과 새롭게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스라엘을 새로운 피조물이 되시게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호세아 2장 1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었죠? 너의 형제에게는 암미라고 하고 너의 자매에게는 루하마라라. 루하마, 암미라고 얘기합니다. 이 암미가 무슨 뜻입니까? 내 백성이라는 의미고요. 루하마는 내가 긍휼히 여긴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대로 23절, 오늘 이 마지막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23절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루하마라는 뜻이 무슨 의미입니까? 내가 긍휼히 여긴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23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암미라는 이 의미는 내 백성이라는 의미입니다. 예, 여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름다운 마무리의 장소적 배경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곳은 다름 아닌 아골 골짜기입니다. 거친 들이에요. 이 아골 골짜기는 어떤 곳입니까? 범죄의 장소이고 죄악의 장소이고 타락의 장소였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 장소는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장소입니다. 그러나 이곳은 저주, 바로 심판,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했던 장소이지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강권적으로 소망의 장소로 바꾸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이 아골 골짜기가 소망의 골짜기가 되었다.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이곳에서 새로운 관계를 맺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절망의 골짜기였을지라도 이 장소가 이제는 소망의 골짜기가 되시겠다고 말씀하시면 그렇게 된다는 은혜의 장소에 바로 이 은혜의 회복의 장소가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곳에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됨을 예언하시고 또 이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바로 이 아골 골짜기, 이 거침들이 어디입니까? 바로 이 십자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예표가 무엇을 얘기하냐면 바로 십자가를 상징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저주받고 심판받은 장소이고 그 곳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장소에서는 죄값을 치러야 되고 죽어야 하는데, 여러분, 이 십자가는 우리에게 어떤 상징의 의미가 있습니까? 어떤 우리 자신에게 의미가 있습니까? 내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감당하신 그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 장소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은 십자가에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 아골 골짜기가 소망의 장소, 소망의 문이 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의미가 바로 이 십자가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에서 소망의 문이 열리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는 이 골고다, 이 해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편에 있었던 이 강도처럼 그 죄악의 극치를 달했던 그 하나님 예수님 우편에 앉아 있었던 이 강도가 구원받은 것처럼 바로 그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장소가 바로 여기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끝내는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우리를 세워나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징계하지만 그 징계를 통해서 고통이 때로는 따라오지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먼저 찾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오늘 이 호세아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고멜에게 다가오시는 이 호세아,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라는 이 의미의 이 이름을 통해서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한 것입니다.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오늘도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와 사랑으로 반응하는 것이 믿는 자들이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의 방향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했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말씀이 뭘까요? 여러분, 누가 뭐라 그래도 너는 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긍휼을 받지 못했다라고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고 속삭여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했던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지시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시며 이 아골 골짜기가 소망의 골짜기, 소망의 문으로 변화되는 것처럼 오늘 그런 삶을 살아내시는 그런 믿음으로 걸어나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시는 그 말씀을 오늘도 붙들며 긍휼히 여김을 받은 자가 그렇게 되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이 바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을 붙들며 그 말씀 안에 거할 때 너는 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오늘도 우리를 살리는 약속의 말씀이며 또 능력 있는 말씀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우리가 선포하며 우리가 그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문제를 만날지라도 오늘도 십자가에 나를 위해 피 흘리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오늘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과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